반갑습니다. 무량튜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이렇습니다. 끝까지 럼프형을 미는 이유 여섯 가지. 끝까지 트럼프를 지지한 이유 여섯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Till the end. 끝까지. 여섯 가지 이야기. 일 번 엠에스엠, mainstream media가 트럼프를 싫어한다. 단지 그들이 트럼프를 싫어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트럼프를 좋아해야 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엠에스엠, mainstream media는 악당입니다. 악당이 싫어하는 것은 틀림없이 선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 년 전처럼 이번에도 보기 좋게 트럼프는 mainstream media를 거짓말장이라는 것을, 거짓말장이라는 것을 증명할 것입니다. 사 년 전처럼 엠에스엠을 무찌를 것입니다. 아무튼 첫 번째, mainstream media가 트럼프를 싫어한다 였고요. 두 번째, 트럼프는 중국을 싫어한다. 이 세상 악의 기둥은 현재 소련에서 중국으로 넘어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중국을 대놓고 싫어한다는 것은 그가 공개적으로 선한 사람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독재 국가인 중국에 반대하는 것만으로도 트럼프는 충분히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이든은요? 내 생각에, 제 생각에 그는 가짜로 중국에 반대하는 것 같습니다. 그와 그의 아들 헌터가 해온 일들은, 일들, 어마어마한 뇌물 등을 볼 때 바이든은 가짜 중국 혐오자들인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확신하냐고요? 각자가 자기가 얻은 정보와 신념을 가지고 세상을 판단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정치학 박사가 될 필요도 없고 전공을 할 필요는 없겠죠. 그냥 평균 수준의 인간이라면, 사람이라면 바이든이 가짜 반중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두 번째, 트럼프는 중국을 싫어한다 했고요. 세 번째, 트럼프는 기독교, 특히 신교도입니다. 카톨릭 신도들에게는 미안하지만 저는 친기독교 인물입니다. 그렇, 그렇다고 해서 기독교 신자라는 뜻은 아닙니다. 친기독교 인물입니다. 어, 저는 어쨌든 신교 세력이 자유세계를 대변한다고 믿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다른 종교 친구들도 많고요. 저의 고모도 독실한 카톨릭 신자입니다. 저는 아무튼 자유자본주의 세력을 대변하는 것은 기독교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트럼프를 지지합니다. I support Trump.
그래서 저는 트럼프를 지지합니다. 그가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 메시지는요, 메시지는 감동적이었고 칠면조 사면하는 그 장면은 그가 전통의 수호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보수주의자입니다. 전통 수호자입니다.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Day에 가족과 함께 하자는 트럼프의 메시지에 저는 감동받은 것은 물론입니다. 물론 바이든은 반대를 했죠. 될 수 있는 대로 만나지 말라고 하더군요. 기가 차더군요. 제 생각에요. 바이든은 반전통주의자입니다. Globalist입니다. 제 생각에. 여기서 말하는 globalist는 부정적인 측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아무튼 세 번째는요. 트럼프는 기독교, 특히 신교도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기, 트럼프를 믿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오케이, fourth, 네 번째. 트럼프는 북한을 해방시킬 것입니다. Trump will free North Korea. 여기서 free는 해방시키다, 그죠? Liberate 같은 말이에요. 트럼프는 북한을 해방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트럼프를 지지합니다. 아마 이 말에 딴지를 걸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트럼프는 김정은을 좋아하지 않냐고요. 정치가는 말이 중요합니다. 인정합니다. 말이 중요하다는 건. 정치는 말장사입니다. 그렇지만 말도 보지만 그의 행동을 보십시오. 북한의 트럼프는 북한의 유례없는 경제 제재, 군사 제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트럼프가 김정은에게, 김정은에게 좋은 말만 한 것을 기록합니다. 매점 러브레터라든지 난 사랑에 빠졌다는 이런 말들만 기억하잖아요. 그러나 트럼프의 전체 인생을 보십시오. 북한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평균값을 내보십시오. 그는 Fire and Fury, 화염과 분노라는 미국 대통령이 북한에 대해서 한 말 중에 가장 강력한 말을 한 사람입니다. 근데 왜 이것은 기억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북한을 위협한 것은 왜 사람들이 기억을 하지 않을까요? 그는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북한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이든은 어떨까요? 그는 사실상 오바마 정부 때 전혀 한 일이 없습니다. 그 행동을 한번 보세요. 바이든이 어떤 행동을 했는가. 그럼 바이든은 부통령, 부통령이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제가 알기로는 실, 실질적인 권력을 행사했다고 믿습니다. 오바마 밑에서. 저는 오바마를 바지 사장이라고 믿는 사람이거든요. 제 입장은.
그들은요, 그냥 북한을 방치했습니다. 말은 아주 험하게 했지만 전략적 인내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전략적인 인내, strategic patience인가요? 전략적 인내라는 그 말 자체가 fraud, 사기극입니다. 만약 그가 대통령이 된다면 아마 북한을 풀어주는 정책을 사용할 것입니다. 북한을 존중하는 정책을 쓸 것입니다. 그의 과거 행적이 그것을 증명합니다. 아무튼 네 번째요. 했고요. 그 다섯 번째, 트럼프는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트럼프를 지지합니다. 그러면 바이든은 어떻게 하냐고? 아마 바이든은 미국을 그냥 보통 국가로 아마 전락시킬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바이든과 트럼프의 차이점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미국이 자유세계의 리더가 되기를 원하고요. 자유세계는 리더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미국이 그냥 평범한 국가로 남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미국이 가장 위대한 국가, 자유, 시장, 정, 정의, justice, righteousness, righteousness, 정의 수호자로 남기를 원합니다. 트럼프가 적임자라고 믿습니다. 트럼프는 미국 대통령입니다. 미국 대통령이 미국 제일주로 가는 것이 옳다고 믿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미국을 원한다는 그 자체가 정의로움입니다. 그것이 세계, 세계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미국 대통령이 미국을 우선에 두지 않는다면 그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는 globalist 바이든류의 사상, 사상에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은 자유세계와 독재 세계의 혼합을 시도하며 경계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선과 악을 적절하게 믹스하는 세력이 바이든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이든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트럼프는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것이 다섯 번째였습니다. Uh, lastly, finally, 마지막으로요. 트럼프의 코로나 정책에 대해서 저는 지지합니다. 트럼프의 코로나 정책, 폴리시 정책에 지지합니다. 나는 코로나 때문에 종교의 자유 또는 기타 자유를 억압하는 것에 결연히 반대합니다. 나는 마스크를 끼고 안 끼고는 각자 개인의 자유에 맡겨야 된다고 저는 이야기합니다. 주장합니다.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보고 보지 않고는 개인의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코로나가 겁나서 모여서 예배 보지 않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건 교회가 아니고 변절자의 집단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니, 끝없는 지옥불을 믿는 사람들이, 끝없는 천당을 믿는 사람이 그깟 코로나 무서워서 모이지 않습니까?
예배라는 것이 모임을 근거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안 한다고요? 그게 종교입니까? 코로나가 겁이 나서 모이지 않는다. 그건 더 이상 종교가 아니죠. 사교 집단이죠. 저는 트럼프의 정책을 지지합니다. 코로나는 물론 조심해야 되겠지만 그것이 국가가 나서서 마스크를 껴라, 끼지 말아라, 뭐 접종을 받아라, 말지 마라, 모이지 모여라, 모이지 말라 하는 것에 저는 결연히 목숨을 걸고 반대합니다. 물론 그 결과는 두고 봐야 되겠죠. 과연 트럼프가 되든지 바이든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끝까지 트럼프를 지지하죠. 뭐 누가 그러더군요. 뭐 대선이 기울어졌다고요. 저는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누가 되든지 저는 끝까지 트럼프를 지지합니다. 그게 저는 정의롭다고 믿습니다. 물론 조갑제류의 의견도 존중을 합니다. 인정합니다. 충분히 저는 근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의 말씀을. 그러나 저는 그렇단 말이에요. 저는 트럼프를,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겁니다. 다른 분들은 바이든을 지지하십시오. 자유국가니까 누구든지 지지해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트럼프를 지지하는 이유, 끝까지, 끝까지 트럼프형을, 럼프형을 지지하는 이유 여섯 가지를 이야기했는데 총정리하고 끝을 내겠습니다. 일 번, 메인스트림 미디어가 트럼프를 싫어한다. 일 번. 이것 때문이고. 두 번째, 트럼프는 중국을 싫어한다. 두 번째였고요. 세 번째, 트럼프는 기독교, 특히 신교도이다. 세 번째였고요. 네 번째, 트럼프는 북한을 해방시킬 것이다. 이게 네 번째였고요. 다섯 번째, 트럼프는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 것이다. 이게 다섯 번째였고요. 여섯 번째, 트럼프의 코로나 정책을 지지합니다. 이것이 여섯 번째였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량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